네, 수진, 임철 부부 오늘 결혼했습니다. 네, 깔끔하게 결혼식을 끝냈고요. 지금 수진이 머리 이제
앞머리 내려갑니다.
앞머리 내려갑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다복하게, 소박하지만 행복하게.
Love is all, is love, love is all. Love is all, is love, love is all. Love is all, is love, love is all. 사랑이 전부인 거야. 아, 사랑이 전부인 거야.
네, 신혼여행 체코 오늘 갑니다. 카타르 항공. 카타르 항공 있어.
네.
네, 도하의 면세점 카타르. 네, 저기 곰돌이 푸가 있네요.
<laughs>
네, 곰돌이 푸가 카타르산인가?
저거 푸 아니야.
푸 아니네? 오,
저건 못생긴 곰돌이일 뿐이야.
<laughs> 너무 생겼는데? 여기 면세점은 24시랍니다. 네, 오늘 duty free에서 저희의 모든 돈을 탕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없잖아, 달러가 하나도.
네, 그럼 <laughs>
<laughs> 탕진할 돈이 없잖아.
돈이 없습니다. <laughs> 지금 저희는 젤라또, 킨더 부에노, 그리고 strawberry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이게 얼마게?
5.65달러? 와, 그럼 한 8, 7, 8천 원 되네?
응.
비싸다. 이거 근데 진짜 콩알만해요. 제 주먹이 작거든요? 주먹 하나랑 똑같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지금 신부님은 화장을 지워가지고 얼굴이 안 나고 싶답니다.
정임철 씨는 카타르까지 와서 굳이 여기 삼성 매장에 들어왔어요. 삼성 매장에 들어와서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잘하네.
이게 다 금이에요. 와. 와.
여기가 미쳤지?
우와. 와, 카타르 부자의 나라. 와. 금 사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금값이 얼만데. 우와. 우리도 금 하나 살까?
아니, 난 가방.
네, 지금 가방에 너무 무거운 게 많이 들어서 제가 지금 땀이 나서 신부가 지금 메고 있는데, 네, 신부가 지금 저 대신에 가방을 메고 있습니다. 무거워요?
아니요.
네, 지금 프라하 시내로 이동 중이고, 네, 중앙역에서 내릴 건데요. 한 30분 정도 타고 가는데 저 앞에 지금 프라하의 전경이, 제가 지금 자리를 못 앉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서서 가는데, 와. 네, 지금 체코 프라하 도착했습니다. 중앙역이고요. 보시면은 중앙역은, 네, 저게 중앙역이에요. 지금 중앙역 제에서 나와가지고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우버가 안 깔려 있어가지고 걸어서 20분 거리라고 해서 지금 좀 걸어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자. 네, 프라하 여인 곡수진 신부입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와, 역시 이래서, 야, 프라하. 네, 여기가 지금 체크인하는 데 같은데 아무도 안 계시네요. 안 계셔? 어, 그래? 오, 되게 좋은데? 이건 조식 먹는 데인가? 뭐 차 같은 거 먹는 데인가? 왜 아무도 안 계시지 근데? 아, 색감이 너무 이쁜데요?
아 진짜. 아, 빨리 씻고 싶은데. 네, 저희가 묵을 숙소의 화장실이고요. 되게 깔끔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묵을 숙소고 침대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1인용으로. 그다음에 여기 제 신부 국수진 씨가 있고, 실내화는 저희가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좋은 게 여기는 지금 거의 가정집 같아요. 후드하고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여기 커피포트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 세제도 있네, 수진아. 오, 그릇도 있어. 오, 그릇도 있고, 오, 인덕션에. 아, 숙소는 요 정도면 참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 문 열리나? 문 열려요. 와, 활짝 열리네. 네, 프라하입니다. 프라하. 프라하. 지금 너무 배고파서 저기 신라면하고 참깨라면 갖고 온 것 좀 먹으려고요. 이렇게 잘 포개서 갖고 왔는데 깨질까봐 이렇게 갖고 왔는데, 열면은 요렇게 김정한 아래 이렇게 잘 쌓아서 왔습니다. 하나도 안 부셔졌어요. 프라하 첫 끼는 신라면과 참깨라면입니다. 지금 조금 약간 덜 익은 것 같은데 배고파서 먹으려고요. 맛있겠어요? 국물 한번 먹으면 맛있어요? 어때 어때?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아, 그래? 네, 오늘은 여기 숙소 근처에서 아직 시차 적응도 안 돼가지고 조금 이 근처에서 커피도 먹고 밥도 먹고 오늘은 그렇게 쉬려고요. 아, 저기 앞에 커플 손잡고 하는데 저희 결혼하기 전 모습 같아요. <laughs> 여기 왔는데 여기 아리따운 여성이 카푸치노를 먹고 있습니다. 손 흔들어주네요. 맛있어요?
맛있어. 따뜻해. 너무 좋아. 네.
체코 날씨가 은근히 쌀쌀한데 딱 지금 오, 좋아 좋아. 오, 수진아 느낌 좋아. 좋아 좋아.
뭐야? 가는 게 아니었어.
뭐야? 와우, 대박 사건.
여기서 이제 먹고 싶은 거 고르면은 된다는데?
와우, 대박인데? 어.
네, 저희가 지금 안에 메뉴도 먹을 거라 좀 작은 스테이크로 골랐고요. 와, 번호표로 준 게 소뼈인데 소뼈? 와, 이게 다 소뼈구나. 야, 씨. 맛있어? 맛있지 않아? 하나도 안 쓴데? 막 탄산도 심하지 않고.
오, 맛있다.
그러니까. 나 먹어봐야겠다. 스테이크하고 샐러드, 뭐 오이 샐러드? 그다음에 소시지하고 빵입니다. 지금 수지는 하나 더 시키러 갔어요. 네, 수진이가 또 음식을 하나 주문해서 왔습니다. 와, 육회야?
몰라, 그런가 봐. 이거 이름이 카르바치오?
카르파치오?
카르바치오?
카르다치오?
카르바치오?
맛있어? 약간 오이 그거 뭐지? 피클 그 맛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칠리 소스라고 해서 시킨 건데 약간 한국이랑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한테 최고의 음식은 소시지. 근데 소시지 너무 짜요. 네, 요거 짜고 요거 짜고 요건 맥맛.
Thank you.
Thank you. 900밖에 안 나와?
어.
그 5만 얼마였지?
응.
와, 5만 얼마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도 배부르게 많이 먹었는데 5만 얼마나니까 맥주도 먹었잖아.
응.
한국에서 이렇게 먹으면 더 비쌀 것 같은데?
그치.
역시.
스테이크를 먹었잖아, 우리가.
그러네, 우리 스테이크 먹었네.
스테이크는 뭐야, 스테이크.
스테이크. 아, 체코 음식 첫 번째긴 한데 저희가 뭐 3일 동안 여기 있으면은 그 다른 음식들 먹어보면은 여기가 진짜 맛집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1순위입니다.
저것도 추천해 주셨어.
저거? 이거?
응.
Thank you. 이게 2.
응.
이게 두 개만 사자.
오케이.
와, 이건 진짜 크다. 빵이 와. 이렇게 사들고 지금 집에 갑니다. 한 8시 됐나?
8시야.
8시.
아, 프라하 좋네. 그치? 네, 아까 전에 낮에 지나온 박물관이고요. 밤 되니까 더 이쁘네요. 아, 웅장하다. 건물 자체가 이쁘다.
이 느낌인 거.
오, 그러네. 여기 약간 야시장 같은 느낌이네. 오,
여기 떡볶이
떡볶이? 오,
오,
오, 이게 굴떡빵이야? 내일 먹으면 되겠다. 오. 네, 수진 임철 커플, 아니, 네, 수진 임철 부부 오늘 장 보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현지인이 추천하는 저기 체코 과자. 그 다음에 이거는 수진이가 찾아보고 맛있다고 소문난 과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제 느낌대로 산 피망 과자. 요거는 현지인이 또 얘기를 한 건데 체코 건지는 모르겠어요. 얘는 체코 거예요. 그리고 체코가 유제품이 많거든요. 근데 유제품 중에서도 따병 표시가 있는 것 중에서 저희가 고른 3종 세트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진이가 먹고 싶다고 했던 약간 산딸기 그런 느낌이에요. 베리류 요거 하나 하고, 요거는 뭐죠?
초콜릿 그것도 맛있다고 하던데.
초콜릿이. 아, 이건 초콜릿이래요. 맛있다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체코 점원한테 물어봤어요. 뭐가 맥주 제일 유명하냐? 요거 1, 2, 3 이렇게 됩니다. 네, 먹어보지 않았는데 아까 뭐 저희가 먹었던 그런 맥주랑 똑같다고 하거든요, 얘 둘은. 네, 근데 한번 캔 맥주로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장을 본 걸 마치고, 아, 에비앙 여기 숙소에 물이 없어요. 그래서 물도 하나 샀습니다. 네, 그러면은 첫날 밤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네, 한국 시간으로 뜨네요. 12시 45분. 저는 지금 요거 어제 사온 맥주하고 지금 수진이도 일어나가지고 사먹는다고 해서 요 탐스러운 사과를 하나 먹을 생각입니다. 결혼에 축하해주신 분들한테 먼저 인사드리는 게 도리인 것 같아가지고 빨리 정성스럽게 메시지를 보내고 오늘부터 시작될 여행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